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9월 24일 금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오늘 알림 창을 보면은 새로운 벽지가 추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버섯 벽지는 새로운 벽지가 맞아요. 근데 나무 사과밭에 있는 요 바닥은 이게 색깔놀이죠. 예전에 나온 아이템을 다운시킨 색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이제 제가 정보를 들어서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만약에 산다라고 하면은 뭘 사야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확실히 이게 벽지가, 사과나무 요 벽지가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는 게 아쉬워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조금 더 디테일을 줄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여기서 꼭 만약에 뭔가를 사야 한다 그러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거를 생각해서 요 바닥 벽지 하나 정도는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그 포도카페 테마로 옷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선 첫 번째로는 기본 요 포도 테마 옷에다가 요렇게 입어주셔도 무난하시고요. 물론 마찬가지로 요렇게 붉은색을 입어주셔도 무난하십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리프템으로 가을 옷을 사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랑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정도는 구입을 하시면은 아마 가을 테마 옷은 무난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 토용 아이템 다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과수원 나무가 리프 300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확인해 보니까는 200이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바로 만들어 줬고요. 오늘 일하면서 그러니까 오늘 정확히 이걸 얘기하자면 이야기가 조금 긴데 오늘 3시에 닌텐도 다이렉트 오늘 아침에 닌텐도 다이렉트 행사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모동숲 관련해서 업데이트 얘기도 나오고 마스터가 추가된다는 얘기를 저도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한테 마스터 NPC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어떤 식으로 또 꾸며볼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한번 꾸며봤고요. 참고로 여기 있는 아이템은 거의 이벤트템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요거는 성 패트릭 때 그 물고기 이벤트로 받을 수 있었던 테이블이고요. 요거는 뭐 최근에 지난달에 맞나요? 지난달인가 지지난달에 토용 아이템으로 받을 수 있었던 아이템입니다. 요런 식으로 한번 꾸며봤어요. <laughs> 마찬가지로 동물들 상호작용을 생각을 해서 제가 다 지나갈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놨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솔직히 마스터 NPC로 많이 좀 우려먹는 건 <laughs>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마스터가 있기에 제가 이런 테마를 좀 여러 가지 테마로 만들 수 있어서 좀 다행인 것 같기도 싶어요. 그래서 제가 사골처럼 우려먹더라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 김에 커피도 한 잔 마셔볼게요. 네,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셔주고요. 그리고 오늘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내년에 스플래툰 3가 나온다라고 이렇게 소식을 접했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좀 기뻤던 게, 이번에 산리오 이벤트 한국 정발하고 산리오 예전 아이템들을 다시 reissue를 해줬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거는 제 생각이지만 아마도 스플래툰이 내년에 한국, 이게 내년에 3이 다시 정발된다라고 하면은 요런 것도 다시 아이템을 내주지 않을까라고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시 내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진짜 다 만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없지 않아 희망을 걸고 있기는 한데, 이런 거 한 번쯤 만들면은 되게 행복할 것 같거든요. 특히 운동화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내심 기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참고로 내일 주말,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에는 복원 아이템이 큰 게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내일, 그러니까 주말까지 복원되는 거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깜빡하고 큰일 날 뻔한 게 있네요. 바로 토용 아이템 리뷰를 지금 여기 일상 라디오에서 바로 할까 합니다. 우선은 잠시만요. 네, 전체적으로 가구 배치를 해주고 왔습니다. 근데 막상 배치하니까 얘네들이 쳐다보는 게 좀 위치가 안 맞네요. 다시 좀 돌려줄게요. 예전에 이 검은색 벽지랑 바닥 reissue 됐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리뷰 겸 겸사겸사 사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 이거 저 정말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만약에 다음번에 이 검정색 벽지가 나온다라고 하시면은 기회가 되시면은 요것도 reissue가 됐을 때 꼭 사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전체적인 동물 상호작용은 아마 요런 것 같고요. 생각보다 이게 카페 테마 때 나왔던 아이템이랑 퀄리티 차이가 좀 있네요. 사실상 카페 테마에 나오는 거 다 복원할 리프로 요거를 조금 더 만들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선은 저는 도감 채우는 <laughs> 용도로 다 만들었기 때문에 크게 후회는 없습니다. 요거 관련해서 꾸미는 거는 제가 시간이 조금 더 지나고 나서 천천히 생각났을 때 꾸며보도록 할게요. 요런 식으로 동물들이 요렇게 위에서 뭔가를 쳐다보는 상호작용이 있는 것 같네요. 폰이 혹시 안 닿는 거 아닐까요? 아, 네, 안 닿네요. <laughs> 안 닿네요. 안 닿아서 너무 슬픈 것 같네요. <laughs> 참고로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많이 다운되어 있는데 비염이 좀 심해져가지고 귀에서 기계음 소리가 납니다. <laughs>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날씨가 좀 우중충하고 이러면은 귀에서 좀 이상하게 멍 이런 소리도 들고 이런 좀 불편해요. 근데 오늘은 유난히 귀에서 기계음 소리가 한쪽이 좀 잘 들리는 것 같아서 일상 라디오 녹음하는데 이게 제 목소리가 맞나 <laughs> 싶어서 목소리가 좀 다운된 게 있으니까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요거 마저 요 꾸미기에 다시 원래대로 등록해 줄게요. 참고로 저는 요 미로 테마 엄청 되게 좋아합니다. 이게 제가 이때 정확히 가든 이벤트였을 거예요. 가든 이벤트로 제가 정말 열심히 모아서 이렇게 한번 꾸몄는데 다들 저보고 광기에 미쳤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요런 식으로 지나갈 수 있는 테마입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비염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염약 먹으면 아마 금방 괜찮아질 것 같아요. 이거 잭슨이 메이드복 입는 게 국룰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혀줘 봤습니다. 이 국룰인 거 얼마 전에 알아가지고. <laughs> 그럼 저는 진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날미였고요. 저는 다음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